칠 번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 다항식 x제곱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, 자, 얘를 삼 차식이죠. 얘로 나눈 몫을 큐엑스, 나머지를 알엑스를 할 때 큐이 더하기 알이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가조건부터 한번 보면 가조건은 나머지 정리죠. 그래서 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에프이가 마이너스 칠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 조건에 저 문장을 식으로 한번 쓰면 에프엑스를 이 차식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다. 자, 몫을, 자, 여기 큐엑스라는 요게 문자가 있으니까 우리 다른 걸로 잡아주죠. 큐 프라임 x라고 해보죠. 큐 프라임 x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다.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내가 궁금한 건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니까 나식의 양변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, 자, 여기에다가 곱하면 먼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 q 프라임 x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 요 뒤에 식 여기에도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겠죠. 자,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죠. 근데 지금 앞에 부분 보면 얘는 이미 인수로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럼 얘가 나머지냐? 그건 아니죠. 왜? 지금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도 삼 차식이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요식, 요식이 아직 초록색 식으로 더 나눠지는 거죠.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요 초록색 요식으로 직접 나눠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전개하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가 요 주황색 식이고요. 자, 얘를 뭐로 나눈다? 이 초록색 식으로 직접 나눈다. 초록색 식을 전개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자, 그럼 얘로 직접 나눠보는 거예요. 그럼 몫이 이가 되겠죠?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육. 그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그리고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식을, 요 전체적인 식을 다시 한번 여기 가져와서 적어볼게요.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에다가 뒤에 x 마이너스 일 q 프라임 x. 자, 여기, 여기까지 적은 거예요. 그 다음 얘는 x 플러스 일 제곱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지금 몫이 얼마예요? 몫이 이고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다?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일이 된다. 자, 그럼 얘를 몫과 나머지를 해석하려면 이제 얘로 묶어주시기만 하면 되겠죠. 자, 공통인수 얘로 묶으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몫은 엑스 마이너스 일 q prime x 더하기 이가 되겠죠. 그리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? 문제에서 큐엑스에 해당하는 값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된다? 알엑스가 되는 거네요. 자, 큐이의 값을 구해야 되죠. 큐이 구하려면 큐 프라임 이 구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여기 q prime 있으니까 여기에다 x는 이 대입해보면 에프 이죠. 좌변은, 좌변은 마이너스 칠. 자, 여기에다 이 대입하면 어, 삼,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q prime 이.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q prime 이 값은 이라는 것도 알 수 있네요. 자, 그러면 큐이의 값은 x에다 이 넣어주면 q prime 이 더하기 이니까 이 값은 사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r의 이 값 구해야 되죠. r의 이는 여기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값은 십오가 되겠네요. 따라서 큐이 더하기 알이의 값은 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